네, 주목받는 플루트 소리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더 자세한 강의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어제 그 영상을 올렸더니 바로 연락이 왔어요. 이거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라고요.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바로 그 영상에 대해서 자세한 영상을 다시 한번 찍습니다. 자, 첫 번째 찍습니다. 자, 첫 번째, 입안 공간을 이해하라. 입안 공간을 이해하라고 한 것은요. 자, 입안 공간에 혀로 뒤로 이렇게 가보는 거예요. 혀를 가지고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가보면 입천장이 있고 그 뒤로 살짝만 더 가보시면 부들부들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드러운 부분이 연구개라고 하는데요. 성악에서 말하면 그 연구개를 들어서 노래를 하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. 그 연구개를 생각을 하시라는 뜻이었어요. 그래서 그 연구개를 똑같이 들고요. 예, 똑같이 든 상태에서 우리 입 모양이나 뭐 이렇게 보면 얼굴을 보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돼 있지 않고요. 그래서 연구개를 들라. 들어라. 근데 그 드는 게 드는 것만이 아니라 그 소리가 이렇게 나가잖아요. 근데 소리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좀 더 뒤로 한번 갔다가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라 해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좀 더 뒤로 생각하고 이번 공간을 이렇게 들어라. 아마 생각들 나실 거예요. 부엉이, 올빼미상 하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호흡을 이해하라. 호흡을 이해하는 것은 호흡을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? 호흡을 할 때는 뭐 입으로 하든 코로 하든 큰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저처럼 막 비염이 있거나 뭐 이런 사람들은 코로 못 하거든요. 이렇게 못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입으로 하라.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었죠. 그래서 입으로 하는데 이렇게 해요. 한 번에 많이요. 그런데 그걸 한 번에 많이 하는 것만이 아니었죠. 호흡 스페셜이 있었어요. 호흡 강의가 있었는데 그 부분을 좀 더 듣고 이제 하시라고 얘기를 했었던 게 있었고요. 자, 이것도 좀 더 설명을 한다면 호흡을 했을 때 배로 유지하라는 거예요. 배로 잘 갖고 있어라는 거죠. 그럼 갖고 있기 위해서 바깥으로 내미는 힘이 필요하겠죠. 그 힘을 갖고 있어라. 자, 세 번째, 이 압력에 대한 이해가 제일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은 내보낼 때 어떻게 예, 따뜻한 바람을 가져라, 이런 얘기를 했었죠. 근데 그게 유지가 계속돼야 돼요. 예를 들면 좁은 방이 있어요. 아니면은 뭐 넓어도 상관없어요. 문이 있는데 그 문으로 뭐 수십 명, 수백 명의 사람이 한 번에 나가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질서 없이 나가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? 나가기도 힘들 뿐더러 좀 뭐랄까 거칠어지겠죠? <laughs> 그 상태가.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해서 입술 모양을 딱 만들어준 상태에서요, 나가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지만 그거를 애를 쓰는 걸 우리는 그냥 유지합니다. 그냥 그렇게 해라 이거죠. 좀 거칠어질지라도. 그렇지만 그 조절은 얼마나 내가 압력을 쓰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. 예를 들면 <clears throat> 가래떡이 이렇게 나오듯이 그냥 쭉 이렇게 나오죠. 나올 때 그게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그 가래떡이 나올 때 똑같은 밀도를 유지하라는 거예요. 네, 그 얘기였어요. 그래서 따뜻한 바람이랑 압력 그리고 밀도까지 이해를 하시면 좋다, 이 말씀 좀 드리고요. 자, tonguing에 대한 건 좀 인간적으로 tonguing special을 했거든요. 좀 그걸 좀 보시기 바라고, 연주 자세에 대한 것은요. 자, 이렇게 좀 펴시고요. 편 상태에서 어깨는 올라가지 않고 내려온 상태. 그리고 허리는 너무 꼿꼿하게 펴지 마세요. 왜냐면 일자 허리가 안 좋거든요. 예. 그러니까 펴긴 펴지만. 예. 그리고 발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, 자, 왼발이 살짝 앞으로 간 상태에서 반보만 뒤로 가고요. 이렇게 열중적 자세에서 이렇게 오른발만 살짝 이렇게. 그러면 자세가 이렇게 되겠죠. 아유, 잘 이해가 안 되시겠네요. 다음에 한번 제가 발 모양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고개는 살짝 드는 게 더 좋다. 네, 이 얘기까지 했습니다. 예, 여러분 어제 영상 잘 보셨죠? 그리고 오늘 영상도 잘 보셨죠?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사실은 유튜브에 남기는 것보다는 저희 다음 카페 데일리플루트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여러 사람들이 공유를 하거든요. 그래서 많이 오셔가지고 함께 활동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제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늘었더라고요. 뭐 글도 많아지고. 왜 그런가 했더니 역시 악보의 힘인 것 같습니다. 예, 사명악보, 예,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그저께도, 예, 많이 들어오셨더라고요. <laughs> 연리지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. 이 더운 여름날 감기 걸리면 큰일 납니다. 벌써 여름이라고요? 예, 왜냐면 반팔 입었잖아요. <laughs> 이제 여름입니다. <laughs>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.